네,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알아서 포즈를 잘해주시네요. 네, 중앙도 봐주시고 좀 자, 자유롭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기자님들 이제 그러면은 중앙으로 좀 자리를 옮겨보겠습니다. 우리 한채아 씨 이쪽 가운데로 좀 와주시고요. 제가 이 체리데이 팻말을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<laughs> 갑자기 오자마자 사진을 찍어서 당황스러우시죠? 네, 네, 또 들고서 우리 환하게 좀 미소도 좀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 정말 체리보다 더 반짝반짝 빛나시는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체리를 손에다가 좀 한가득 그렇게, 어, 그렇게 해주셔도 좋고요. 네. <laughs> 그리고 볼에도 이렇게 한번 좀 귀엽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이번에는 채아 씨, 우리 그러면 손에다가 이렇게 한가득 한 움큼 해서 앞으로 좀 내밀어서 포즈를 취해. 네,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포즈는요. 이 앞에 있는 글라스를 들고서 네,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번 또 포즈 부탁드릴게요. 저 중앙도 봐주시고요. 좌측도 봐주시고 우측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되, 되셨습니까? 그럼 혹시 포즈 하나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, 혹시 기자님들 원하시는 포즈 있으신가요? 괜찮... 아, 맛보는 느낌으로 한 번만 좀 부탁드립니다. 네.